안녕하세요. 제이포니 포니언니예요. 데코덴 시럽을 이용해 재밌는 탑구 만들기를 해볼게요. 포니언니가 쉽게 시럽 짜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첫 번째 top loader를 만들어 볼게요. 크림에 깍지를 껴주고 투톤 크림과 시럽 두 가지 색상을 사용할 거예요. 제이포니 화이트 and 핑크 투톤 크림을 top loader 테두리에 짜주고 깍지를 빙글빙글 돌려가며 모양을 내줄 거예요. 그리고 시럽을 짜줄 건데요. 방울방울 먼저 짜준 후에 이어주는 방식이 자연스럽게 연출되는 방법이에요. 자, 여기서 꿀팁은 이쑤시개예요. 이렇게 이쑤시개를 시럽과 방울을 연결해주면 자연스러운 시럽 표현이 가능해요. 자, 정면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조금 더 진한 핑크 시럽도 같은 방법으로 표현해 볼게요. 이쑤시개로 기포를 톡톡 터트려 자연스러운 시럽 표현을 할 수 있어요. 단조로운 모양이 아닌 어떤 건 크고 작고 다양한 크기 표현으로 정말 시럽 같은 모양을 연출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검정색 크림을 이용해서 검정색 시럽과 화이트 시럽으로 예쁜 top loader를 만들어 볼게요. 데코 크림으로 top loader 테두리를 쭉쭉 짜주세요. 그 다음에 시럽을 짜줄 건데요. 이렇게 뚜껑에 시럽 입구가 붙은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뚜껑 부분을 꾹 눌러주세요. 적당히 눌러준 후 다시 뚜껑을 끼워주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시럽을 사선 말고 떨어지는 느낌으로 위에서 쭉쭉 떨어지는 비오는 듯한 느낌으로 한번 짜볼 건데요. 여기서도 이쑤시개를 활용하면 조금 섬세하게 표현이 가능하세요. 밑면도 같이. 저는 이쑤시개를 많이 사용해요. 디테일한 표현을 할 수 있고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자, 다음으로는 바다 느낌의 top loader를 만들어 볼게요. 펄 블루, 펄 하늘, 투명 데코 크림을 사용했어요. 자유롭게 파도가 넘실거리는 느낌을 표현해주세요. 그리고 위에는 투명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주고 테두리도 짜줬어요.
하늘색 시럽과 하얀 시럽으로 파도가 치는 느낌을 표현해 줄게요. 이것도 똑같이 방울방울 떨어뜨려 준 뒤 이쑤시개로 자연스럽게 이어주세요. 하늘 색깔로 구름도 표현해 줘 볼게요. 시럽으로 흐르는 느낌이 아닌 파도, 구름 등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요. 바다 느낌의 파츠를 올려 완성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시럽으로 레이스 느낌을 내볼 거예요. 라벤더 크림과 브라운 크림을 번갈아 가면서 파이핑 해주세요. 브라운 크림으로 테두리를 예쁘게 짜주세요. 연보라 시럽으로 레이스 느낌의 무늬를 그려주세요. 종이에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자유롭게 그려주면 돼요. 브라운 시럽으로 점을 콕콕 찍어 귀여운 느낌을 내볼게요. 요즘 Jpony 리뷰를 보면 리본을 이용해 top loader를 많이 꾸미더라고요. 포니 언니도 한번 리본을 만들어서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돌돌 말아 빵끈으로 고정시키면 리본이 완성돼요. 브라운 느낌의 파츠를 올리고 제이포니 얇은 도넛 가루로 완성해주세요. 다음 top loader는 조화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집에 다 이런 조화 하나씩 있으시죠? 이런 샤랄라한 레이스도 붙여볼 건데요. 데코크림을 바르기 전에 글루건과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면 돼요. 이 데코크림 위에는 조화를 붙일 거예요. 두툼하게 많이 많이 짜주세요. 원하는 부분에 조화를 붙여 꾸며주세요. 시럽을 이용해 무늬도 그려볼게요. 반진주를 톡톡 얹어주면 샤랄라한 조화 top loader 완성되었습니다.